됐어, 영상 찍어주고 있어.
아, 그래? 안녕하세요. 이제부터 새로운 유저인 렌입니다. 오늘은 어, 엔피씨 마을 찾아서 나가겠습니다. 엔피씨 마을은 안 보이네. 찌찌마, 이 찌찌마. 아, 고자라니.
네, 고자라니.
몇 킬로미터를 더 가야 돼? 몇 킬로미터 더 가야 되냐고. 아, 몇 킬로미터를 더 가야 돼? 아, 몇 미터를 더 가야 되냐고. 이 띠띠빠빠, 띠띠빠빠.
같은 일하고.
잠시 치트 좀 쓰겠습니다.
그러시든가.
그냥 앞으로 쭉 나가면 되는 거죠. 어? 엔피씨 마을이 보인다! 살았어요! 살았어요! 나, 우리 살았어요! 엔피씨 마을이 보여요! 우리 살았어요! 살았어요! 따따.
살았어요, 살았어요, 뭐야 이거.
우린 살았습니다. 지금은 저, 엔피씨 마을은 저의 먹잇감이죠. 그대로 슬라이딩 타는 것처럼 이렇게 하다가 점프해서 왼쪽 해갑니다. 이 은혜는 평생, 평생 갚지 않겠, 평생 갚지 않겠습니다. 오! 감자가 자랐네. 감자, 감자, 맛있는 감자. 감자야, 감자야. 감자야, 감자야.
제발 맛없어.
감자야, 감자야. 제발 독이 있는 감자는 나오지 마렴.
고자야, 고자야.
오, 여기 감자가 또 있네. 안녕, 미라. 안밀? 아, 안밀? 안밀?
안 철수겠지.
안철수? 박근혜?
노무현.
저는 착하니까 다시 씨를 심어줍시다.
체크해서, 체크, 착해서 심어주는 게 아니라 네가 또 캐려고 심어주는 거잖아. 임마. 마.
자, 그러면 일단 엔피씨 마을에 대장간부터 있는지 확인하고 바로 털겠습니다. 야, 너 뭐해? 아, 여기 물이 새고 있어. 여기 물이 새고 있다고요. 근데 촌장은 지금 개종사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대장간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촌장집은 두 개나 있는 것 같네.
카페다! 손 들어라! 안 그러면 널 미쳤구만. 얘는? 얘는 보나마나 또 촌장이니까. 저 가끔 촌장집에 상자 있는데 이 집을 저의 무대로 삼겠.
야, 촌장집에 상자 없어. 대장간집에 상자 있어.
어디 보자. 이쪽에 제일 잘, 이, 이쪽에서 살펴봅시다. 어, 여긴 확실히 대장간이었군요.
제일 그 엔피씨 마을에서 제일 큰 집이 기역자로 된 집이야. 응, 저기 있다, 여기. 제일 큰 집.
띠킹. 제일 큰 집 포착. 촌장님, 이 집은 이제 저의 집입니다. 아, 촌장님, 왜 자꾸 문을 닫으시는 겁니?
까불이.
어디 보자. 다시 모험을 떠나. 서. 잠시 책장 좀 털겠습니다. 어, 저 때 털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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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아주 운이 좋구나. 근데 또 회복은 언제 온 거지? 어, 오늘 아주 운이 좋은 것 같은데. 다음 손님. 아, 또 다음 손님 오세요. 다음 손님. 다음 손님. 어, 일단은 유리창 깹시다. 좀비 잘 쳐들어오라고. 형, 치트 어떻게 쓰는 거였어? 치트 버튼이 뭐였지? 치트.
티!
어?
티!
야, 뭐해?
아니지! 야.
형이 좀 찾아.
자, 안녕하세요, 노가리입니다. 얘가 방법을 아는데 까먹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찾으려고요. 아, 아, 나도 게임 모, 아, 게임 모드 일?
어.
아이고, 너 치트 못 쓰게 해놨구만.
어?
못 쓰게 해놨구만, 니가.
치트 못 써. 잠시만 설정에 들어갈게.
아, 거기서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엘에이엔 서버 열기, 치트 허용, 엘에이엔 세계 시작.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이러면 치트 쓸 수 있어요? 아, 또! 아유. 이렇게 어. 됐어.
다시 한번 치트 좀 쓸게요. 저는 모든 걸 치트로 한답니다. 모든 다이아몬드 풀세트는 준비됐어요. 응? 갑시다. 안녕 주민아. 주민 주민. 미쳤구만. 미쳤구만.
얘가 완전 미쳤구만. 자, 이제부터 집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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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야, 땅야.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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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야, 땅야, 땅야.